투자의 첫 번째 규칙은 손실을 피하는 것이고 두 번째 규칙은 첫 번째 규칙을 절대 잊지 않는 것입니다. 평범한 회사보다 좋은 회사를 좋은 가격에 사는 것이 더 낫습니다. 주식시장은 참을성 없는 사람으로부터 환자에게 부를 이전하는 메커니즘입니다. 당신이 투자하고 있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위험입니다. 가격은 당신이 지불하는 것이지만 가치는 당신이 얻는 것입니다. 시장이 침체되면 어떤 투자자들이 준비되지 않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주식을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거의 모든 것에 대해 아니라고 말하는 반면 매우 성공한 사람들은 그들이 열정적으로 하는 것을 제외한 거의 모든 것에 대해 아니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투자는 당신 자신과 당신의 교육에 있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투자는 당신 자신과 당신 자신의 기술에 있습니다. 미래보다 과거에 일어난 일을 보는 것이 더 쉽습니다. 많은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 많은 좋은 결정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스스로 운영할 수 있을 정도로 우수한 기업에 투자합니다. 결국에는 필요할 것입니다. 기회는 자주 오지 않기 때문에 기회가 있을 때 활용합니다. 어제의 성공이 내일의 결과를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올바른 역할 모델을 선택하고 성공적인 특성을 모방합니다. 당신이 이해할 수 있는 사업에만 투자하세요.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들이 탐욕스러울 때 욕심을 내세요. 기회가 있을 때는 기회를 활용하되 기회가 없을 때는 투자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여론의 영향을 받는 반면 장기적으로는 시장이 기업 가치를 반영합니다. 시간은 좋은 회사의 친구이고 평균적인 회사의 적입니다. 전문 지식이나 경험이 부족한 투자자에게는 다각화가 중요합니다. 잠재적 위험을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잠재적 위험에 대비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의 것에 대해 아니라고 말하는 반면 매우 성공한 사람들은 거의 모든 것에 대해 아니라고 말합니다. 부정직하거나 비윤리적인 사람들에게 투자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것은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비현실적인 목표를 추구하지 말고 달성 가능한 작은 목표에 집중하세요. 좋은 명성을 쌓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명성을 무너뜨리는 데는 단 한순간뿐입니다. 좋은 습관은 발달하기는 쉽지만 깨기는 어렵습니다. 한 번의 성공적인 투자는 상당한 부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입니다. 당신보다 더 나은 사람들과 당신이 존경하는 행동을 가진 사람들로 당신을 둘러싸세요.